안녕하세요. 마산 일월성관 영원티비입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가정에 어찌든지 다 좋은 일만 있으세요. 올해 을사년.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오늘도 제가 블라인드 점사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분 올해 운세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아, 그래요.
제가 이,
나도 궁금하네.
그, 몇 년생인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칠십이 년
칠십이 년
구월
구월
김씨 여자분이십니다.
구월생이고 김씨 여자 칠십이 년생이라. 그죠? 칠십이 년생 같으면 오십네 살이네. 젊네 아직까지. 칠십이. 오십네 살. 오십네 살. 임자생이네. 아이고야, 이 요물 아닌 요물이다. 어떻게 살았을까? 어떻게 살았을까? 이, 이 기가를 갖다가 다 이 풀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 살았을까? 아유, 싫어한다. <clears throat> 어떻게 살았을까? 이 기고만장한 팔자로다. 만장하고도 기고만장. 음, 음, 음. 너무너무 기고만장했어. 이 사주팔자는 남자가 여자 되고 여자가 남자 되라 하는 그런 사주팔자인데 간신이 따로 없고 매구가 따로 없고 어? 천지강산에 어, 지가 제일 잘났고 지가 제일 똑똑고 지가 더 지혜하고 높은 자리에 앉아서 지가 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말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지 실천하고 싶은 대로 지 해볼 만큼 해봤네. 이 사람 김씨 여자 칠십이 년생인데 구월생 같으면 혹시 임자생인데 혹시 이 사람 그거 아니에요? 제 겐또로 때렸는데 모르겠다요. 이 사람 혹시 높은 자리 그거 있는 사람 이게 저 무슨 이 부인인 것 같은데 이 김 그 그 저 김건희 아닌가 혹시 맞아요 어떻게?
아, 예, 맞습니다.
칠십이 년생 같으면 전때 우리가 한번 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십네 살 임자생 그러면 칠십이 년생 구월생 같으면은 제가 볼 때는 이거 대통령 마누라인 것 같아요. 마누라인 것 같은데 아이고 불쌍하다 하면 불쌍하고 어, 얄밉다 하면 한없이도 얄밉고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를 않고 어, 지죽을 줄도 모르고 이 구데기를 파고 그 구멍으로 들어가면은 죽는 줄도 지 모르고 나올 구멍을 지 모르고 간재수도 따라들고 인간구슬도 따라들고 이, 이 송사시비 이 삼재팔락 앵문수야 수야 수야 이수 저수 어, 어, 다 해보고 어, 이 일 저일 지하고 싶은 대로 어, 이 대한민국을 이 치고 흔들듯이 이 바람처럼 왔다 갔다 지하면서 이 오만 수작과 방법을 다 하고 아이고 어째서 저거 저거 그 어? 대통령이 어째서 그 들어가가 있노? 대통령이 무슨 죄를 지었더노? 어? 계엄도 막 여기 가르치고 여기 다 하고 다 이래갖고 다 이놈 저놈 잡아들이라 해갖고 지금 대통령이 지금 구리간에 구리 살고 있는 거 아이가? 그랬는데 참 이 여자로서는 요망스러운 년이다. 요망스러운 년이고 내가 볼 때는 욕 나오고 십 원짜리 나온다. 십 원짜리 나오는데 참말로 이게 무슨 무슨 여자가 이런 치마 둘러서 이런 여자가 다 있겠노. 이, 이런 여자 두 개만 있으면 나라 팔아먹는다. 나라 팔아먹고 어 나라를 두 개 세 개에서도 이 여자는 팔아먹고 지고 있지를 못하는 그런 극이다. 그랬는데 지복에 무슨 뭐 언감샘심 지가 어 대통령 마누라가 됐으면은 그 값어치 있게 놀아야지. 국모가 돼가지고는 나라의 국모가 돼갖고는 어버이가 돼갖고는 세상에 어 남자도 그렇고 어 시키는 대로 다 하다가 우리나라 대통령 저 불쌍하게 저 구리간에 가가 처박혀 갖고 세상에 저기 뭐하는 짓이고 어 나라의 사람들이 지금 중리산이 크고 지금 온갖 수작을 다 부리고 지금 탄핵 무효라 무효하라고 부정선거를 해가지고는 어 가짜 선거를 해갖고는 전신에다 저리 잡아 이어놨고 어 더불어민주 더불어 저 어, 민주당에 음, 다 그놈들도 다 죽일 놈, 다 이놈도 죽일 놈, 저건 저놈도 죽일 놈, 다 내가 볼 때는 이판사판 죽일 놈들밖에 없다. 저거 잘났다고 씨부리고 똑똑하고 다 이래 조직을 만들어 갖고 이래저래 하는데 우리 윤석열이 대통령 진짜로 불쌍한 사람이다. 사람 착해요. 정말로 우리 대통령 착합니다. 착하고 허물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는 그래도 어, 자식이 있나 뭐가 있노 아무런 그런 어, 뭐 누구를 하나 이래 집안에 사람이 있다고 해서 이 사람이 한번 손을 뻗치갖고 이렇게 한번 돌봐주고 그 해보는 게 없어요. 그런 게 흑심을 품고 그래 하는 게 없습니다.
이 사람은 이 하늘의 전기를 타고 맹기를 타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지. 제가 전때도 그렇게 말했지만은 정말로 이 사람은 정말 착하고 한 사람인데 남자로서 정말 이래 안타까운 그런 점이 너무 많아요. 윤석열이 대통령이. 그랬는데 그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다 이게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착하고 거짓이 없다 하는 걸 다 알고 있어요. 이 여자 때문에 그래 됐다 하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오만 짓을 다 하고 오만 굿을 다 하고 오만 지랄병을 다 하고 오만 같은 짓을 다 하고 지랄병을 하고 이래 다녔는데 어? 전신에다 우리나라를 지금 나라를 지금 허산파산 해놓고 지금 해놓은 거는 다름없다 얘가 다름없는데 그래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어? 갈팡질팡. 지금은 현재를 볼 때는 내가 음, 어디로 가야 내가 살 곳이 나올란지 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앉았다가 섰다가 내가 이리 가야 되나 저리 가야 되나 지금 어? 다 대한민국에서 어, 떠야 되나 가야 되나 어? 아마 도망을 가야 되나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음? 이거 지금 어? 아무리 대통령이 남편이라 해도 지금 불쌍한 기는 내가 볼 때는 그게 없어요. 그게 그게 없는데 밥도 못 먹고 뭐 어찌 어찌 한다도 텔레비전 그런 소리 들리대 들리는데 이 여자는 내가 볼 때는 아주 못된 여자입니다. 못된 여자고 원래는 이 여자가 그렇게 못되지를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이 처음에부터 이렇게 이런 이 사기성으로 이렇게 노는 여자가 아니었어요. 그랬는데 지가 하고 싶다 하면은 전부 다 지 손 안에 다 여야 돼. 여야 되고 지 밑에서 놀아야 되는, 그래야만 지가 만족을 느끼고 살지. 나라도 그래. 나라도 지가 지를 해갖고 이래라 저래라 해갖고 그래야 나라가 지 맘대로 지 뜻대로 되면은 어, 그 만족을 느끼고 사는 여잔데 정말로 우리가 국모는 잘 못 택한 것 같, 잘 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참 인제 와서 짜하건노요. 신랑만 불쌍하고 윤석열 대통령만 불쌍하고 지금 어, 탄핵을 그거 해가지고 지금 그 복귀해서 그 자리로 가라 가라 가라. 어쨌든 그 자리에 앉아서 어쨌든지 임기를 마치기를 우리가 국민들이 온 국민들이 지금 지지를 하고 난리가 났잖아요. 난리가 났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게 지금 나라라 갈 수가 없잖아요. 모든 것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이 지금 거꾸로 뒤집어 갖고 위에서 물이 물이 밑 위에서 내려와야 되는 지금 올라 올라가고 내려 올라가고 지금 막 되섞이고 지금 뒤죽박죽이 돼갖고 지금 어 섞은 뭐 어, 비빔밥이 돼갖고 지금 어 더불어민주당도 그렇고 그놈들도 그렇고 다 막 이놈 저놈 도와주는 척 하면서 사람을 갖다가 요즘은 사람이 올바른 사람이 없어요. 인간다운 인간이 없고 이해주는 척 하면서 그 사람 헐뜯고 물어 뜯어 씹어 돌리고 그런 게 너무 많거든. 역시 한동훈도 그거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고 그랬는데 한동훈이 지 마음대로 지금 또, 어, 또 구상을 하고 설계를 하고 있는 그런 게 많이 보이거든요. 보이는데 아휴, 대통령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메이고 너무너무 불쌍합니다. 불쌍하고 너무너무 안타깝고 진짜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걸 알아주는 것이 저는 정말로 예, 아이고 우리 천신님이 정말로 이 하늘과 땅이 그 기운이 다 알고 있다는 그걸 알기 때문에 어, 방 안에 앉아서 도둑질하고 거짓말을 해도 다 아는 세상입니다. 며칠 안 가요. 거짓말은 달로가 나는 세상이지 거짓말을 절대로 못하고 삽니다. 그랬는데 어, 다 그걸 알기 때문에 지금 나라에서 지금 들고 있나 갖고 윤석열이 탄핵 무효다 하고 막 그래 하는 거 아닙니까? 저 손 도둑놈들 때문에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인간의 사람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윤석열이 대통령은 내가 볼 때는 지금 어 이게 양력으로 보면은 이제 이게 이월달 아닙니까? 삼월달에는 삼월달 어 다 사월 초에는 내가 볼 때는 이 거기서 아마 나오지 싶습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내가 볼 때는 삼월 달에는 아마 이 거기서 구리간에서 아마 나오지 싶습니다. 나오지 싶은데 나오면은 자기는 이제 이렇게 자기 자리를 가서 앉아서 자기가 정치를 하겠다고 그러는데 어, 하겠다고 지금 그걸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기는 대통령직이 지금 내리앉는다, 박탈이 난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거든요. 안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로 볼 때는 국민들은 그걸 바라고 있거든요. 그걸 바라고 있는데 어, 그렇게 꼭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 윤석열이 대통령 불쌍하지 않습니까? 진짜로. 그러고 부모님들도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그 부모님도 그렇고 위에 선대 후대 할아버지도 보면은 억수로 선해요. 사람들이 악하고 이렇게 모지고 독하지를 못해요. 그랬는데 윤석열이 대통령도 너무 어진 사람입니다. 어지고 정도 많은 사람이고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인데 우리가 대통령은 잘 뽑았는데 그 하나가 들어서 어, 에피네 하나가 들어갖고 세상에 이래 망조를 들이놨고 이렇게 어, 다 세상을 이렇게 어, 전신에다 이렇게 어, 세상을 조지놨잖아 지금. 어, 그 <laughs> 랄련이 들어갖고 그랬는데 나 욕 나온다. 욕 나오고 어, 뭐 가서 뭐 무슨 뭐 무슨 지랄을 자꾸 그래 하고 저를 빌고 지랄 하나 온천지 어, 저 다른 나라에도 가서 막 지랄병을 하고 그러는데 몰라 저 물건에도 뭐 시, 뭣이 있다요. 뭐 신당도 있고 뭐도 있고 암호가 많아요. 우리가 모르는 것이 너무 많다고요. 어, 이 뭐 대통령 마누라 김건희는 그게 우리가 모르는 그런 암호가 너무 많아요. 많기 때문에 어, 지금도 지금 그걸 모르고 계속 지금 전화를 해갖고 전화를 해가 시부리고 뭐 이래고 저래고 저라고 막 이러는데 막 대통령은 그 안에서 세상에 얼마나 그 불쌍한 그 맹돌방에서 너무너무 안타깝고 불쌍해요. 그랬는데 우리 대통령 꼭 나와서 저는 정말로 그 복귀하기를 저는 바랍니다. 바라는데 정말 좀 복귀했으면 좋겠어요. 그랬는데 우리나라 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원하는 긴데 저는 복귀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이 기와 같이 꼭 이렇게 우리 대통령 윤석열 씨 이렇게 나와서 저는 이렇게 정말 앉았던 자리 그 앉아서 우리나라 정치를 다 하고 임기를 꼭 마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다 봤습니다.